준짱이 목소리 잘 들리셨습니까? 이제 금방?
네, 잘 들리시나요? 그 잡음 같은 거 좀 많이 나지, 우리. 아, 잘 들려요?
음흠.
아, 아주 좋.
아주 좋아요? 네.
아주 좋으면 구독, 좋아요, up 버튼.
네. 아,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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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버튼.
<laughs> 즐겨찾기, 구독, 좋아요, 즐겨찾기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아이고, 알람 설정까지.
네. <laughs>
예. 음, 저는 접시를 칠 때요.
네네.
형, 나는 접시를 칠 때 우선 저한테는 이게 있어요.
어떤 게요?
음, 접시를 항상 기준이 저는 어떻게 되냐면, 어, 원, 오에서, 오에서 치는데 one tip을 주고 치면 코너로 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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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에서.
네, one tip을 주고, 네, 코너를 치면,
네.
음, 이쪽 코너로 와요. 네, 코너로 오고, 예, two tip으로 치면 사, one tip은 어, 어디냐면 열한 시 십오 분, 어이구, 열한 시 십오 분 쓰리 팁.
아, 코너로. 돼 있네, 그게. 네. 네. 열한 시 십오 분?
그러니까 열 시 반이
아니, 이게 댄방인가요? 아니면, 이- 아, 여기?
저는 그 끝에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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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네.
그러니까 여기로 볼 때는 반 팁을 더 줘요.
아, 반팁을.
반 팁을 더 줘요.
아, 그죠.
네.
여기서 삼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예, 예, 예.
그죠? 회전이.
여기를 볼 때는 반 팁을 더 주고 여기로 볼 때는 그냥 그대로 줘요.
네네. 예, 예, 예.
예. 이, two tip은 열 시 반에 쓰리 팁을, 열 시 반에 쓰리 팁을 주고 코너를 한번 쳐봐요.
열 시 반에.
코너를 쳐보면 열 시 반에 쓰리 팁 코너를 쳐보면 최대한 이제 뭐 부드럽게 치겠죠?
어, 예.
치면 이제 코너로 오고, 또 여기 있을 때는 십오에 있을 때는 이제 세, 아홉 시에 쓰리 팁을 주고, 아홉, 예, 십오, 십오에 있을 때는, 예, 코너로 와요.
네. 네. 십오에 있을 때. 그럼 코너로, 코너로? 코너를 겨냥했을 때?
예, 예. 코너를 겨냥했을 때, 저 점을 겨냥하는 게 아니고 코너를 겨냥했을 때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치면은 코너로 와요.
아, 예, 예. 네. 네. 좀 빨랐죠?
아유, 그러네요.
좀 빨랐어요.
비슷하긴 했고, 제일, 제일 이제 맥시, 예, 맥심, 맥시멈.
팔에서 치셨을 때는. 음, 네 시 방향?
맥시멈, 예, 그렇죠. 어떻게 보면 여덟 시 방향. 이제 여기서 이제 여덟 시죠.
여덟 시 방향? 네.
여덟 시 방향에 쓰리 팁을 주고 쳐서 이제 여덟 시 방향 십팔 일 때 한번 쳐봐요. 그러면서 코너로 또, 아, 이렇게 되는지를 우선 봐요.
음, 오케이. 오케이.
어, 우선 이게 기준이에요.
네. 기준이에요?
이게 기준이고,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음, 도착값이 십일이고, 십이라고 볼게요.
네네. 네. 십일.
그냥 십, 십이라고 보고 출발이 오면은 코너로 치는데, 코너로 칠 때 이럴 때 아홉 시에 쓰리 팁을 주고, 예, 예, 두 개 합이 십오니까 오 더하기 십 하면 십오니까 아홉 시 방향에 쓰리 팁을 주고, 예, 나를 향해서 쳐요.
네, 그렇죠. 십. 네. 네. 아, 쓰리 팁. 십오니까. 십오니까. 네, 십오. 그 다음에 나를 향해서.
나를 향해서 쳐볼게요. 예, 이렇게 쳐요.
스트로크는 부드럽게인가요?
예, 최대한, 최대한 부드럽게, 최대한 부드럽게.
아니면 최대한 부드럽게? 네네네.
그리고 뭐 이제 이러, 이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거를 이용해서 만약 이런 형태도 있어도 그냥 two tip을 주고 치면 돼요.
네. 아, two tip을 코너 거의 일, 일이니까.
저는 예, 십이고 거의 일이니까, 일이니까 거의 two tip만 주고 거기서 조금 더 주고 팁 조금 더 주고 잘못하면 two 쿠로 맞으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빠져도, 빠져도 일로 빠지게.
어,
예, 예, 예.
아, 그쪽으로 빠지게.
two 쿠로는 안 맞게 치려고 저는 노력을 하는 편이고요.
아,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음, 이거는 빈 쿠션이었고요.
네.
빈 쿠션이었고 이제 공부터 칠 때에도 그걸 써먹어요.
네. 네.
이걸 똑같이 써먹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출발이 이쪽 면으로 들어가나요?
예, 예.
아니면 이공이 들어갈까요?
저는 이렇게 들어가요.
아, 옆면으로, 옆으로 들어가.
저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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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이 입체가 맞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마디로 이렇게 출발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이렇게 출발해서 지금 한 칠이고 이니까 구죠.
그죠? 네. 구.
two tip을 주고 코너로 쳐요.
코너로. 네.
two tip을 주고 코너로 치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회전이 두껍게 되면은, 두껍게 맞을 경우에는 회전이 더 먹으니까 팁을 좀 빼거나 아니면 조금 앞에를 쳐주거나, 예, 둘 중에 하나를 해요.
네. 네. 회전이 더 먹죠. 네. 아, 빼거나 앞쪽으로. 네, 앞쪽으로 더 쳐.
예, 둘 중에 하나를 하는 편으로, 예, 그런 식으로 저는 설정을 그렇게 하는 편이고요.
아, 예. 예, 좋은 방법이네요. 어, 예. 예, 예, 예.
예, 근데 어제 나왔던 공은, 어제 나왔던 공은 조금 애매했어요.
네.
예, 예, 어제 나왔던 공은 이게 이렇게 돼, one point one point 선상에 있었고, 예, 이공이 수구, 이거, 이거, 이거였죠.
예. 네.
이거였어요. 이거.
이게 약간 서 있었죠, 이렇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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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끌어쳤잖아요. 예.
야, 이렇게 돼서 끌어치셨구나.
그러면 어차피 이 공 출발이 십이.
그렇죠. 예, 십이, 십이.
내 공은 팔,
예, 예. 그러니까 합쳐서, 아니, 도착값은 이십이니까 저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십, 이십. 아, 그러면 이렇게 한번 쳐보는 게 어때요?
어렵, 예.
어차피 회전, 예, 예, 쳐볼게요.
우선은 한번 쳐보고, 우선 한번 쳐보고, 최대한 맥시멈으로 주고 코너까지 쳐야 돼요.
예, 한번 쳐보세요. 네. 네네네.
최대한 맥시멈으로 주고, 근데 조금 큐를 오히려 이럴 때에는 저는 좀 살려치는 편이거든요.
네. 음, 네네.
부드럽게 살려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등속으로 치는데 마지막에 가속을 살짝 주는, 그렇게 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오케이, 오케이.
자, 맥시멈 회전에 코너까지 갈 수 있는 두께가 팔분의 삼 정도 돼요.
네네네.
이렇게 놓고 팔분의 삼 두께, 최대한 부드럽게 등가속으로 부평, 이 느낌이에요.
네.
부평 이 느낌. 아이고, 두꺼웠네.
다시. 네. 다시.
음. 맞나요? 이렇게 서 있었죠? 서 있었다고 왔죠?
네, 그렇죠. 서 있었죠.
네.
네.
자세가 안 돼요. 저는 지금 왼손이라 자세가 좀 안 돼요.
아, 왼손이니까, 아, 네.
네.
편하게 좀 놔요. 앞쪽에다가.
아, 이거 나 진짜 안 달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올라오면 안 돼. 딱 봤는데 안 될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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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이, 십이, 아까 십이. 네, 됐어요.
예, 이 정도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맥시멈을 주고, 팔분의 삼 두께를 부평 이런 느낌으로. 오, 넘어가네.
어, 지금은 슬립이 없으니까, 슬립이 없으니까 넘어가죠.
오, 슬립이 없어도 넘어가네요. 어, 슬립이 없을 때 넘어가네.
근데 설계를 할 때, 자, 그러니까 이거는 끌어가는 거잖아요.
네. 안 나올 것 같았는데. 네. 네.
끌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에서 회전 변화가 더 심해요.
음.
오히려 얇게 치는 거는.
네. 네.
차라리 내가 만약에 이거를 정상적으로 시스템으로 했을 때는 아까 네 시 방향으로 치는 게 맞는데, 오히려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네, 네, 네. 음.
두껍게 치, 두껍게 치는데 코너까지 뚱뚱하게 넣어요.
두껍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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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뚱뚱하게. 그러면은 <clears throat> 내가 두껍게 이거를 쳤을 때 여기까지만 타는 당점만 조절해봐요.
음.
두껍게 치는데.
어, 어, 두껍게 치면서 당점은 상관없이.
예, 두껍게 치는데 내가 편하게 미는데, 편하게 때리거나 미는데 여기를 탈 수밖에 없는 두께, 두께는 일단 팔분의 육 두께, 최대한 두껍게.
아, 네. 네. 당점을.
아, 큐거리가 안 나와요?
야, 이거 자세가 어렵네. 네, 안 나와요.
예, 두껍게 쳐서 코너 저쪽 단다이를 맞을 수 있는 당점만 조절해봐요.
이렇게 해볼게요. 네. 네. 알겠어요.
예, 빠르게 치진 말고.
네.
그렇죠.
네.
아, 이거 지금 왼손잡이라 좀 안 되는구나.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상태가. 형이 느낌을 한번 알려줘봐요.
그러니까 이 배열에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뚱뚱하게 미는 거예요.
네. 음, 회전은 상관없이.
뚱뚱하게 치는, 회전은 맥시멈으로 들어가죠.
어차피 뚱뚱하면.
어차피 이, 이, 이 라인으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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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지금 어, 네 시 방향 이렇게 끌어서 친다는 거는 공이 순간적으로 그래요.
음. 음.
이렇게 약간 휘어 들어가기 때문에 각도를 형성시키는 거는 맞아요.
네.
그런데 이거를 차라리 두껍게 치는데 코너에서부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음.
자, 한번 볼게요. 자, 내가 충분히 두껍게 밀면 이러, 이거는 황호시잖아요.
네, 그쵸?
그렇죠?
네.
그러면 이거, 이거는 뚱뚱하게 팔분의 이 두께를 치면서 때리는 게 아니라 쭉 넣어가지고 여기까지 도달, 최대한 코너까지 도달하게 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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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점은 열 시네요.
자, 그렇죠? 약간 중상이겠죠? 네.
열 시에, 열 시에 맥시멈이네요.
그래서 꾹 이렇게.
네. 오케이.
그러면은 자, 회전력이 방수가 좋죠.
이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오.
음, 다시 한번 쳐보세요.
네. 조금만 저는 쉽게만 놔주면 안 되겠다.
네. 자, 왼손이죠.
배치니까. 예. 예, 이쪽에 한번 놔볼까요?
왼손이니까 이쪽에서 이쪽에 한번 넣자 우리.
예, 이쪽에 한번 놔주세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배열인데, 이 배열인데, 이 배열이잖아요.
예. 음.
약간 더 좀 더 올라와요. 자, 이 배열이잖아요. 근데, 예, 근데 이거를, 예, 예.
아우, 어려워요. 십, 십오, 십육 이렇게 출발했는데 괜찮아요?
자, 예, 아, 괜찮아요. 예, 상관없어요.
와, 예, 예,
어차피 방수는 여기서부터 이루어지는 거니까, 예, 여기가 맞아도 여기가 맞아도 방수가 충분히 이루어지는 거니까,
예. 와, 안 될 것 같은데.
예, 해봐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이, 잘 보, 잘 보세요. 이게 내가 만약에 정확히 설계를 해가지고 네 시 방향에 설계를 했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그 지점을 설계했는데 조금이라도 앞쪽이 맞거나 그러면은 확률이 없잖아요.
음, 음,
내가 여기가 맞건 여기가 맞건 회전력으로 많이 내려오게 치려면 내가 여기서 설계를 할 때, 지금 이 방에 설계를 할 때 내가 두껍게 치는데 코너까지 가는 당점 위아래로 조절 한번 해봐요.
음, 음.
위아래로.
형 와, 와서 와서 한번 봐봐.
대신에 디큐는, 어.
이게 가능하겠쇼?
아, 이건 아니네.
그죠?
어, 이거 아니구나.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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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거네요. 이거. 예, 됐어요. 됐어요. 예, 이거네요. 아까는 아니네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가 두껍게 쭉, 두껍게 빠르게 미는 게 아니라 쭉 집어넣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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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디큐가 스냅이 들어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무겁게 가니까 회전력을 잘못하면 안쪽으로 맞을 확률이 높으니까, 여기로 맞을 확률이 높으니까, 자, 디큐를 잡고 쭉 밀어가지고 여기만 안 타는 위아래로 조절해봐요.
네, 예, 예, 예.
위아래로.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음, 네, 됐어요.
꾹 눌러줘요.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오, 예, 예,
그러면은 자, 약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방수가 생기는 거예요. 지금은 방금은 힘이, 예, 안 탈까봐 약했잖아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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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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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당점 설계를 할 때 그렇게 세게 밀면 잘못하면 여기를 탄다는 생각에 당점을 힘을 죽이는 거야.
예, 예, 어, 예, 예.
그러지 말고 좀 더 올려서 뚱뚱하게 꾹꾹 눌러요.
오케이. 더 뚱뚱하게.
두껍게 꾹 하고 눌러봐요.
어차피 맥시멈이 먹으니까.
예.
예.
그렇죠. 아, 약해, 약해.
아, 좀 약하네.
약하죠.
음, 음.
예.
야,
예. 다시.
나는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던 공인데.
아, 안 그래요. 자, 지금 안 타는 방향이죠.
오케이.
여기까지 우리 꼭 두껍게 꼭 슬로우로 꼬미로 눌러간다는 느낌으로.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음, 음. 그렇지. 어, 다시.
와, 너무 쳐버리네.
아, 잘 치긴, 진짜 잘 치긴. 방금 샷 좋았어요.
너무 쳐버렸네.
방금 샷 좋았어. 그래.
방금 저 좋았어요?
우리 꼬미 칠 때 느낌으로 뚱뚱하게 꾹 물고 가는 느낌으로.
예, 예. 꼬밀 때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그래야 좋아요, 방수가.
음.
얇게 끌어치는 것보다는 확률이 넘어가질 않아요.
어, 어, 여기 지금 저는 두 시 반 당점에 거의 맥시멈 주고 있거든요.
네, 자기 스타일에.
예.
그렇죠.
오우, 좋아.
그래야 여기서부터 지금 방수가 좋아지는 거야.
오, 좋다. 어, 그렇네.
일단 맞고 안 맞고는 굳이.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자, 이거 한번 쳐봐요.
예,
자, 왼손이니까. 이런 것도 똑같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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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만약에 이렇게 서 있을 때 이거를 이렇게 쳐서 이렇게 하는 방향도 있는데, 이거는 어, 힘 조절을 정확하게 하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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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어, 예,
이 여기에서 내가 여기까지 가는 이것까지 라인을 잡아야 하니까, 여기서 벽을 타고 와야 하니까 실질적으로 최대한 코너에서 코너에서 실질적으로 꽂아야 돼요.
예. 음, 오케이. 음, 예, 예. 또 실, 또 실질적으로. <laughs>
<laughs> 자, 실전적으로.
예, 이게 지금 키, 예, 예. 이게 키포인트가 뭐냐면 여러분들 내공의 당점은 별로 상관이 없네.
음,
그지? 내공의 시계는 별로 상관이 없네요. 어차피 두껍게 맞으니까 맥시멈이 먹으니까 예.
그렇지. 맥시멈에 꼬미로 물고 간다는 느낌으로 쳐줘야 돼.
꼬미로, 어, 그렇지.
빠르게 치는 게 아니라 우리 꼬미 칠 때 느낌으로.
꼬미로 물고 간다는 느낌으로. 아, 오케이.
근데 자, 양쌤 봐봐요.
오케이, 오케이. 음, 예.
옆단으로 우리가 여기 만약에 쳤을 때 어떨 게, 어떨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회전 먹는 시간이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점이 위로 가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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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로 최대한 코너에서 회전을 먹는 시간을 안 줘야 돼요.
예, 예,
좀이라도 앞쪽을 때려놓으면 옆단을 주면 내가 여기서 여기를 치잖아요.
예,
그럼 여기가 퍼트리는 것까지 생각을 하다 보면은 자꾸 샷이 죽어요.
예, 예.
시원하게 여기를 쳐도 안 넘어가는 당점에다가 위, 상단, 상단.
오케이, 예, 오케이. 상단을 주고, 오케이.
네, 상단으로 꼭 저기까지 쳐봐요.
두껍게 한 팔분의 육 두께 맞는, 예, 두께를 주고 당점만 찾아서 물고 들어가는 걸로 들어가요.
네, 그렇죠. 꼭 물고 들어가 봐요. 상단 주고
오이구.
다시, 다시, 다시 한번. 자, 방금은 네,
예. 자, 거의 맥시멈 플레이인데 됐어요.
네, 그렇죠.
예.
대부분 이렇게 많이 치잖아요.
다시 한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대부분 회전을 많이 주고 치려고 하는데, 예, 시계를 많이 내리려고 하는데 두껍게 팔분의 육 두께를 주고 당점은, 예.
올려요. 차라리 더 많이 올려요. 꼭 눌러요. 그렇지.
어우, 좀 힘들다.
아, 자, 이거는 지금 공 상태가 상단 팁으로 치기에는 약간 애매하니까, 네, 방금은 그런 식으로 여기까지는, 네, 그냥 땅 쳐봐요.
아유, 예. 음, 음, 음. 네, 오케이. 아, 네, 알았어요.
네, 두껍게 꼬미 친다는 느낌으로 땅 해가지고 여기까지 요쪽을, 요쪽 면이 안 타는 당점만 조절해봐요.
네. 두껍게 꼬미 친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와, 오, 좋다.
이렇게 벽을 타, 어, 그렇지.
꼬미 친다는 느낌이네.
그러니까 이거를, 예, 이거를 조절을 해서 이렇게 치는 것보다 시원하게 쳐서, 예, 내려오는 당점으로, 예, 이렇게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핀샷 친다는 느낌이네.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아이고, 좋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거꾸로, 이거 거꾸로 쳐야죠, 이제.
거꾸로? 거꾸로?
자, 이렇게.
예, 예, 예.
이렇게 많이 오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네.
이것도 마찬가지.
이 공은 제가 잘 치죠.
그렇지. 네, 이것도, 음, 대신에 항상 염두에 하는 게, 염두에 해야 하는 게 뭐냐면, 여기서 대부분 이렇게 먹는 시간을 주는데 최대한 코너 쪽에다 가깝게 쳐줘야 회전 먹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오히려.
예, 이거는, 예, 예. 이 공은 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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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그럼 여기까지 치는데,
예, 예. 이 공은 잘 치죠.
예.
상단 주고 잘 치죠.
빠르게, 약간 빠르,
원래, 그러니까 이 공은 상단 주고 잘 치죠. 예. 이 공은 상단 주고 잘 치지.
그렇지. 약간 빠르게 쳐줘야 돼요.
예, 이런 공은 상단 주고 잘 치는데, 예.
오히려 느리게 치면 회전 먹는 시간이 있겠죠.
음, 음.
예.
이 공은, 어우, 여러분들도 한 번씩 쳐보세요.
음, 근데, 어, 이거 진짜 해봐요.
예.
이런 게 되게 좋아요, 이거.
이, 이 공도, 예, 상단 주고 한 번씩 쳐보세요.
그렇죠. 내가 여기만 안 넘어가게끔 이빠이 밀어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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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몇 번 더 쳐보고, 예.
땅 쳐서라도 저기까지 보내면 되거든요.
어, 오케이. 상단 주고, 아, 타버리네.
아,
아직 내가 이 감이 없어.
네.
어, 몇 번 쳐봐야 할 것 같아.
네, 굴러서 밀, 밀지 말고, 밀려고 하면 밀면 밀수록 회전력이 더 안 먹으려고 하니까 일단 두껍게 맞는, 맞는 순간에 회전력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냥 땅 해가지고 여기까지만 쳐줘도 돼요.
예, 예, 네. 음, 아, 아, 오케이.
네. 밀려고 하지 말고 땅 두껍게 그냥 해봐요.
예,
그렇지.
오케이.
아, 네.
예. 괜찮아, 괜찮아. 몇 번 쳐보면, 예.
거기서 이제 당점만 좀 내려주시면, 네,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될 것 같아. 음, 음,
네. 이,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음, 그지, 많이 나오지.
그렇죠.
이거 못 치고 이걸 치잖아, 대부분.
네. 넉넉하게, 넉넉하게 쳐줘야 돼요.
어, 대부분 이걸 치는데, 음,
넉넉하게. 네. 자, 이렇게 있으면, 자, 이렇게 있을 때 조절하는 것도 조절하지만 내가 두껍게 겨냥해서 저기까지 꾹 하고 꾹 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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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력이 없네요.
음, 음. 오케이. 어. 꾹 하고, 이야.
확실히. 아니, 슬립이 확실히 없네요. 그렇게 한 번만 쭉 눌러주면 돼요.
예, 예.
이거는 안 되고.
그러니까 최대한 코너까지, 코너까지 두껍게 내가 쳐가지고 저기까지만 안 넘어가는 당점만 조절해서 쳐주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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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아이고, 우리 여기 컨디션 좋아. 됐네.
죄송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몇 번, 예, 이런 공을 두껍게, 오케이.
네. 네. 일단은 두껍게 치는 게 중요해요, 진짜.
아, 두껍게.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떠 있는 거는 이렇게 쳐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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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상관없는데 이런 식으로 칠 때, 네.
회전을 최대한 두껍게 치면서 코너까지 갈 수 있는, 예, 오케이.
네. 네. 느낌을 한번 가져봐요. 이런 느낌을. 이런 공도 있구나 하고.
네.
그렇죠. 벽 타고 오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와.
야, 너 나와봐. <laughs> 우선 나와봐.
나, 나와봐. 됐어.
<laughs> 나이스, 됐어. 됐어, 여기까지. 아, 이거 좋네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네.
아, 이런 공도 있었어. 나는 안 나온다고 생각했었거든.
네. 네.
음. 아, 이거 또 안 나온다고 생각했던 공이. 네, 내일 한번 해보세요. 네, 내일 한번 해보시면. 네, 네. 오, 좋아. 네. 잠깐만. 네, 됐슈.
진짜 두껍게 꼬미, 꼬미 샷으로.
네. 진짜 레슨 미쳤다. <laughs> 진짜 레슨 미쳤다. 네, 네, 그죠.
대부분 앞쪽에다 많이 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상황, 벽 쪽에 있는 상황이면은 충분히 뚱뚱하게 벽을 타고 오는 최대한 안쪽에다가, 예.
네. 어, 네, 어, 음. 어차피, 어, 그러니까 꼬미, 거의 꼬미 형태네.
아니, 꼬미 형태지.
꼬미 형태로 치는 거네.
꼬미에서 위아래로만 잘 조절해서 치면 돼요.
예,
좀 더 퍼트려 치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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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은 더 앞으로 서 올렸냐? 상중하로 조절해가지고 여기 각도에서, 예, 상중하만.
그니까 상중하만 조, 그러니까 두께는 한 팔분의 육, 팔분의 칠 맞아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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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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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그렇죠. 그렇게 하면은 훨씬 더 벽을 타고 오죠. 예. 안쪽에다 깊숙이.
음, 음, 좋았어.
예.
음. 잠깐만요. 내 거 이것도 해야 돼. 엉키면 안 되니까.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아, 야, 좋네요. 또, 또 몰라.
어, 단축에 붙은 공 리버스 접시 가능할까요?
예.
단축에 붙은 공 리버스 접시? 아, 리버스 접시.
아, 리버스 가능하죠.
예, 가능하죠.
예.
예.
예. 한 세 번 치면 한 번 들어요.
예, 아, 리버스. 리버스.
<laughs> 리버스 없이 가능하죠. 예. 오늘은 이쯤에서 형 마무리하는 게 어때?
네, 아, 그럴까요?
예. 이쯤에서 마무리하는 게 괜찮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이런, 자, 마지막에 이거 하나만요.
예. 예.
대부분 이, 이런 공들을 치실 때요.
음. 음.
만약에 내가, 어, 이런 거, 이런 거 장다리로 봐야겠다.
음.
오히려 천천히.
음.
이런 공들을 치실 때 흔히들 양쌤이 여기서 많이 바라볼 때는 이 정도에서 여기를 오려면 어떤 two tip 줘요?
음. 음. Two tip. Two tip 코너. 네.
네, two tip 코너.
네.
어, 그러면은 이거를 치실 때 시청자분들은 여기를 바라보고 치는데요.
아니면 네. 보면요. 네. 네.
어, 이거를 좀 더 회전을 정확하게 조절해서 치는 것도 있지만 좀 약간 좀 더 편하게 칠 거면 대부분 여기서 회전 먹어서 앞으로 나갈까봐 거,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오, 됐어요? 네. 네. 네.
대부분 이쪽으로 나올까봐.
네. 네.
그러면 자기가 치는 당점은 two tip을 겨냥했는데 실질적으로 한 반 팁씩만 더 빼서, 빼서 좀 더 편하게 치셔도 돼요.
네. 네. 네.
왜냐면 공 맞으면서 회전력이 좀 더 발생하니까.
네.
네, 그렇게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네. 네.
정확하게 치는 건 좋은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여기를 못 맞힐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럴 때는 회전력을 좀 더 빼고.
네. 얘기 좀 하고 계세요. 내가 내가 그 우리 큐시님한테 형을 보고 인사도 않고.
형님 안녕하세요. 네, 형님 안녕하십니까?
큐시님한테 이거 한번 쳐보라.
네, 우리 큐시님.